예, 지금 이제 뭐 생활치료센터는 그래도 연수원이나 교육원이나 뭐 이런 데를 차출해서 빨리 만들 수가 있죠. 비교적 뭐 100명, 200명 뭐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, 생활치료센터도 문제긴 하죠. 지금 환자가 뭐 급격하게 늘면 이게 감당이 어디까지 될는지, 예, 생활치료센터도 이제 좀 개념을 바꿔가지고 큰 체육관이나 뭐 이런 데를 좀 활용해야 될 것 같고요. 가장 문제는 중증 환자, 뭐 인공호흡기나 에크모나 산소호흡이 필요한 중증 환자 병상은 지금 거의 꽉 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에 중증 환자는 찬 상황이고, 보건당국에서 이제 대학병원에 의뢰해서 좀 쥐어짜가지고 그런 걸 이제 임시로 만들어서 여분을 만드는 건데, 사실은 뭐 일반 병상 만드는 거는 좀 쉽겠지만 이 중환자실 음압과 인공호흡기와 시설도 중요하지만 의료진, 의사, 간호사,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일반 병실이야 뭐 여러 10여 명의 환자를 간호사나 혼자 본다든지 이렇게 볼 수 있지만, 지금 중환자실은 보통 서너 명의 환자를 한 명의 간호사가 보는데, 이 지금 코로나19는 뭐 한 명의 환자, 한두, 두 명의 환자를 한 명의 간호사나 의사들이 이렇게 봐야 되는, 상당히 그 집중 치료가 필요한 의료 인력도 집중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중환자 음압병상의 중증 환자를 보는 이 병상 숫자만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전문 인력, 운영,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이건 뭐 급작스럽게 늘리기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. 이제 쥐어짜서 지금 몇 병상들이 나오는데, 그 얘기는 지금처럼 확진세가 늘면은 수용이 어려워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타 지역으로 뭐 다른 시도로 보내야 되는데 너무 멀잖아요, 중증 환자를. 네, 앰뷸런스로 간다가 한다 하더라도 이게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인데, 예, 아직도 그 심각성이 좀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.